자, 오늘은 삼손의 탄생, 사사기 13장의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 이 삼손은 메이저 사사 중에 한 사람입니다. 삼손 대단히 유명한, 우리가 잘 알려진 사람이잖아요. 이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어떤 은혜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나누기 전에 지난주에 했던 거 12장이죠. 전쟁이 다 끝난 다음에 입다와 에브라임 지파와의 분쟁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 전쟁이 끝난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입다를 찾아와서 왜 전쟁할 때 우리 부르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면서 싸움을 걸어왔는데 정작 싸워야 될 그 대상하고는 암몬과는 싸우지 못하고 뒤에 빠져 있다가 전쟁이 다 끝난 다음에 보상은 함께 나누고 싶어하는, 헌신을 하지 않고 보상은 함께 나누고 싶었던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을 통해서 적군과 아군을 구분 못하는 에브라임 지파를 보면서 우리들도 싸움의 대상은 사단밖에 없다. 싸움의 대상은 사단밖에 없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가 누가 같은 편이고 누가 적군인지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입다가 에브라임과 전면전을 하지만 자기 나름대로는 자기는 전쟁하고 싶지 않는데 상대방이 계속 전쟁을 걸어오니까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겠지만 그 전쟁을 통해서 42,000명이라고 하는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을 전멸했죠. 다 진멸함으로 평화를 가져오긴 했지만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았다. 그 이유가 뭐냐? 바로 그 잔인함 때문에 사사들에게 늘 있었던 사사가 살아있는 생존하는 동안에는 이스라엘에 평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말이 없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 다른 사사보다 통치 기간이 6년이라고 하는 시간으로 짧았다고 하는 사실을 볼 때, 당시에 이 입다의 행동은 선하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공동체에 어려움을 줄 때에, 공동체에 어떤 분쟁이 일어났을 때에 그때 태도가 뭐냐, 보복이나 다 숙청이 아니라 가장 쉬운 게 숙청이잖아요. 나누는 게 오히려 숙청인데, 잘라내는 게 가장 쉬운 건데, 그것보다 인내와 그 다음에 은혜와 지혜롭게 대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이기 때문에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지 내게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나는 하지 않고, 왜 나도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원수 갚는 건 하나님께 맡겨라. 그리고 오히려 선으로 악을 이겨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스토리가 바뀌어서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함. 13장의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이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그리고 그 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에 40년 동안 이스라엘 넘겨줍니다. 다시 말해 40년 동안 블레셋의 통찰이 있었다는 것이죠. 악을 행함으로. 왜 악을 행했을까요? 결국은 똑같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이 blessing을 주는 blesser잖아요. 근데 blesser가 아닌 blessing만 찾아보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변덕스러운 신앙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blessing이 있으면 잘 믿다가 뭔가 고난이 오면 또 다른 blessing을 찾아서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길로 가고, 결국 그것이 반복이 사사기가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거든요. 40년이라고 하는 시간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40년은 짧은 시간이 결코 아닙니다. 40년 동안 이스라엘이 블레셋 밑에 있을 때 사람들 생각할 거예요. 그래도 뭐 죽는 것보다 낫지, 블레셋 아래에 있는 게 라고 하면서 블레셋에 그냥 적응하고 있었겠죠. 그런 상황 가운데 한 가정을 택합니다. 그것이 바로 단지파 가족 가운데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의 아내의 이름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Mother's Day인데요. 그 아내의 이름이 없어. 아내의 이름이 없는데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 아내에게 하나님 사자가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이 아내에게 잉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마노아의 아내는 임신을 하지 못했어요. 애가 없었다. 당시 애가 없다고 하는 것은 은혜가 없다라는 뜻이 똑같아요. 그런데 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하나님 사자가 찾아와가지고 네가 이제 애를 낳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죠. 근데 이 아이는 이스라엘을 이 블레셋에서 구원할 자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 아이가 태어나면 나실인으로 구별해라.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또 말씀드릴게요. 구별해라. 그렇게 해서 이 얘기를 들었던 이 마노아의 아내가 남편에게 가서 얘기합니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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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런 여호와의 사자 만났는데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죠. 정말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 아이가 생기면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됩니까? 라고 다시 물어보죠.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이 마노아에게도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려라. 얘는 보통 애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 마노아가 기쁘고 감사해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거기에서 내가 당신을 위해서 내가 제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환대하고 접대, 식사하시죠. 그런 얘기죠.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접대는 내가 받는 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너무 자기가 good news 가져왔으니까 너무 기쁘니까 잘해주려고 그랬거든요. 그때 나한테 하지 말고 하나님께 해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해라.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죠. 그런 다음에 마노아의 아내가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의 이름을 삼손이라 했다. 그리고 그 삼손이 태어나면서부터 여호와의 영이 그를 인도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13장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 13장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러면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요. 이스라엘이 40년간 블레셋 밑에서 고통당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 또 한 가정의 마노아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했다는 상태가 뭘 의미하느냐? Everything is broken이라고 하는 말로 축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깨어진 상태, 소망이 없는 homelessness, 소망이 없는 상태 말하는 것이죠. 40년 동안 블레셋의 지배 가운데 있죠. 이 지배는 애가 없죠. 이런 상황은 뭘 얘기하냐면 국가적이나 가정이나 어딜 봐도 소망이 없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어딜 봐도 소망을 발견할 수 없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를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이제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하죠. 이게 뭘까요? 하나님께서 정말 소망이 없는 상태로 들어오시는 것을 얘기합니다. 국가적이나 개인적으로 정말 소망이 없는 완전히 절망스러운 어디 하나 소망을 발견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그 자리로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 자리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은혜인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그 자리에 찾아오시는 것이 은혜의 시작이죠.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위해서 임신하지 못하는 한 여인의 태를 열어주면서 그 아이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 하셨어요. 자, 여기서 또 하나 퀘션이 있어요. 40년이라고 한 시간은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40년 동안 있었으면 앞에도 성경에 보면 사사를 세워서 건졌을 때에 오늘 이 43장 읽어봐도요. 마노아도 신앙이 좋아요. 마노아도 보면. 이 40년이라고 한 시간 가운데 그 블레셋에 물들지 아니하고 그 압제 가운데 있었을 때 거의 문화에 동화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잘 섬겼던 신실한 사람이라면, 그러면 그냥 마노아를 기름 부어서 마노아를 사사로 쓰면 되는 거잖아요. 사실. 사람이 뭐 중요합니까? 하나님 하시는 건데. 그럼 충분히 마노아에게 사사를 임명해서 마노아를 통해서도 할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의 방법은요, 마노아의 아내에게 아이를 잉태시켜 줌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급한데 하나님 급하지가 않아. 아니, 그 아기가 뱃속에서 10개월 동안 기다리잖아요. 나와가지고 어느 세월에 커가지고 어느 세월에 구원시킵니까? 어느 정도 장성해야지 뭐 싸울 거 아니에요. 그러면 뱃속에서 10개월 있어야죠. 또 애 커야 되죠. 그러면 지금 40년도 길었는데 최소한 15년 이상 기다릴 거 아니에요. 15년 이상. 아무리 빨라도. 어이구, 알레이 죽지. 인간의 생각은 그렇단 말이에요. 인간은 급한데, 아니, 해피는 하나님의 플랜은 뭐예요? 베이비야, 베이비. 아니, 마누아 쓰시지 왜 베이비를 쓰실까? 인간은 급한데 하나님 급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자, 이게 큰 차이입니다. 우리는 급한데 나는 당장 죽겠는데 하나님은 전혀 응답하지 않아요. 응답하지 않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 이게 큰 차이예요. 근데 그게 시작하는 게 있는데 너무 미비해. 미비해, 미비해. 우리의 유튜브 수가 늘어나고 있는 게 너무 미비해. 어느 세월에, <laughs> 어느 세월에, 어느 세월에 몇천 명, 몇만 명, 어느 세월에, 어느 세월에. 우리는 급한데, 왜? 나이도 있고, 저 나이도 20대도 아니고, 급한데 하나님은 천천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나는 급한데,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데, 아니, 어느 세월에. 좀 살아있는 생전에 좀 영광을 보기 원하는데, 어느 세월에. 나는 급한데, 따라서 나는 급한데. 하나님은 느그시. <laughs> 이게 이 갭 때문에 힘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가우디라고 하는 유명한 건축가가 있는데요. 그 사람 기가 막힌 곡선은 신의 선이고 직선은 인간의 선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가우디라고 하는 건축가는요. 그래서 곡선을 이용해서 많은 건축물을 만들었답니다. 근데 이 말이 기가 막힌 말 아닙니까? 곡선은 신의 선이고 직선은 인간의 신이다. 신은 서두르지 않는다. 곡선은 신의 선이고 직선은 인간의 선이다. 맞는 것 같아요. 성경 읽어봐도요. 인간이 원하는 것은 쇼트컷, 쇼컷, 빨리, 지름길. 근데 하나님은 항상 느긋해. 야, 그 나사로가 되게 친분이 있고 친하잖아요. 어? 그래서 마리아 마르다가 예수님 빨리 와서 그랬는데 마리아와 마르다가 원하는 것은 직선이야. 빨리 와서, 당장 와서 우리 오빠를. 그런데 예수님은 느긋해. 죽은 다음에 왔어. 죽은 지 냄새가 난다고 왔어요. 느긋하게 왔어요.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러니까 이 마리아 마르다가 시험 들지 않았습니까? 아니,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태를 열어 주겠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태를 열어 주겠대. 아브라함은 급해. 급하니까 못 기다리고 첩을 통해서 애를 낳았어요. 급해. 그런데 하나님은 천천히. 나중에 이삭을 주지 않습니까? 천천히. 자, 한나는 급해. 한나는 급해. 애가 없어 급해. 하나님은 천천히, 천천히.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곡선은, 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애굽에서 나왔을 때는 빨리 가고 싶었어, 빨리. 근데 직선이 아니라 돌고 돌아. 불평 때문에 너 처음부터 길을 돌았어요. 처음부터. 직선거리로 하나님 인도하지 않았어요. 불평 때문에 더 길어진 길어졌지만 직선거리로 인도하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곡선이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곡선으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세요. 직선인 것 같은데, 야, 예수님 직선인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직선이 어떻게? 어이구, 곡선으로 바뀌잖아요. 왜 그럴까요? 창조신앙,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할 때 하나님은 우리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좋으신 하나님이 함께 있으니까 와, 막 진짜 금방 뭐 다 되는 것 같아 막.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안 되잖아요. 왜 그럴까요? 고난이 있어. 왜? 고난, 십자가 있단 말이에요. 십자가는 뭘까요? 인간의 선인 직선. 내가 중심이 아니라 네가 아니라 내가 하는 거야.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 곡선은 인간의 선이 아니라 하나님 선이기 때문에 그게 인간이 힘든 거예요. 곡선이 힘들어요. 곡선이. 근데 그래야지만 뭐가 만듭니까? 부활. 다시 born again, 다시 태어나는 거야. 진짜 태어나는 거예요. 거듭남이 생기는 거예요. 인간에서 하나님 사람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직선에서 곡선으로 가게 하시는 거예요. 인생의 곡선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성경 보세요. 모세도 다 하나님의 사람들 다 뭐 다윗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뭔가 결정적으로 행했을 때 그 다음에 일어날 줄 알아. 백성들 다 원하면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인데 다윗 죽인 자는 만만입니다. 막 금방 될 것 같은데 너 내 길은 그거 아니야. 갑자기 광야를 보낸 다음에 뱅뱅 돌린 다음에 나중에 돌아오지 않습니까? 곡선이야, 곡선. 항상 곡선입니다. 하나님의 선은 항상 곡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직선. 근데 우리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대로. In His time. 그분의 시간에. 그분의 시간. In His time. In my time 아니라 in His time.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할렐루야. 그분의 때에 우리가 기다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변하리. 그러니까 기다려, 기다려. 근데 인간이 가장 못하는 게 기다려잖아요. 기다려, 기다려. 그리고 보면 개나 뭐 키울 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냥 개가 훈련하는데 어떻게 답답해가지고 막 기다려, 기다려. 훈련돼, 훈련. 하나님 우리한테 막 급해가지고 있는데 기다려, <laughs> 기다려. 그분의 시간에 기다려. 믿으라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곡선은 누구의 선이라고요? 직선 누구의 선이에요? 우리의 선. 우리의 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 13절 읽으면서 가장 먼저 떠오른 영적인 사인이 바로 이거였거든요. 그게 뭐냐면 12절에 오늘 읽었던 것 중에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따라합시다. 말씀대로.
말씀대로.
이게 말씀대로 딱 들어왔어요.
이번 주에 그 유튜브에서 하나 보니까 그 한국의 유명한 MC, 국민 MC가 30년이 돼가지고요. 특집으로 뭐 프로그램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타이틀이 뭐냐면 말하는 대로예요. 말하는 대로. 그래서 이적이란 가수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그 들어봤었을 거야 아마 그 노래. 그래서 이 말하는 대로라고 하는 것이 엄청나게 떴어요. 근데 제 말하는 대로. 세상에서는요, 말하는 대로를 강조합니다. 들어봤을 거예요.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노래도 있으니까. 그래서 거기 가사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는 걸 눈으로 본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 마음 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말해도 되는 대로 될 수 있다는 걸 알지 못했지. 그때 몰랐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될 수 있다고, 그래. 믿는다면 마음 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 말하는, 이런 가사 내용이에요. 세상은 말하는 대로라고 얘기해요. 말하는 대로가 중요합니다. 또 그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말의 중요성이 있죠. 잠언서 18장 21절에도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말의 중요성을 가졌어요. 민수기 14장 28절에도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니 이랬어요. 다 이게 뭐냐면 말하는 대로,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저도 처음에 신앙생활하면서 또 뭐 전도사까지 될 때도 말하는 대로, 그리고 말하는 대로 하는 게 뭐야? 믿음이죠, 사실 믿음. 그래서 앞에서도 막 말하는 대로. 그래서 막 전국에서 무슨 뭐 대회가 있었어. Competition. 전국에서, 모든 전국에서 신학교가 한 8개, 연세대 신학과, 장신대, 총신대, 그 다음에 감신대, 서울신대, 그 다음에 뭐 학교 8개가 있어요. 아무튼. 그 신학, 그 모든 대학의 총장들이 채점을 하고 전국에 있는 모든 신학 대학 대학원생들이 이제 논문을 써서 발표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1등 하면 300만 원, 당시에 막 300만 원에다가 막 탕평. 근데 순복음을 한 번도 1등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그때 신대원 다닐 때 1학년 때 제가 앞에서 그게 1년에 한 번씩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딱 주제가 나와. <clears throat> 그래서 그때 제가 할 때가 뭐냐면 한국 사회 속에서 기독교 가치관 정립 방안이 타이틀이에요. 그 타이틀을 다 쓰는 거예요, 무조건. 그 제목이 나온 거야. 자, 여러분들 하면서 제가 앞에서 이제 그 신학 신대원 1년 첫 번째 오리엔테이션 때 그랬어요. 자, 여러분, 제가 졸업할 이번에 여기서 꼭 1등 하겠습니다! 라고 선포한 거야. 선포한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막 웃었죠. 여러분 웃지, 여러분 웃지 마! 하나님 하십니다! 라고 막 선포 막 했어요.
말하는 대로. 그때 그래서 정말로 그 해에 가장 최연소로 1등을 했어요. 정말. 1등을 해가지고요. 뭐 신문에 나오고 아무튼 뭐 대단한 유명하게 됐습니다. 말하는 대로. 그래서 그 얘기하는 게 뭐냐면 말한다고 하는 믿음을 그때는 뭐 정말 믿어졌으니까 막 말하는 대로. 그리고 금요 예배 드리는데 다 써놨는데 금요 예배 드리는데 성령께서 목차를 다 보여주는 거예요. 목차를. 그래가지고 목차를 보여주니까 뭐 다 고쳤죠. 그러니까 뭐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말하는 대로 막 그때는 정말 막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말하는 대로 안 되더라고. 말하는 대로 안 되더라고. 깨달았어요. 말하는 대로 될 때는요. 이게 성경 있잖아요. 아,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할 수 있어요. 여러분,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말이 막. 근데 말하는 대로 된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였냐면 내가 하나님을 조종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말하잖아요. 말하니까 내가 말한 대로 하나님 따라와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마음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걸 말하고 하나님은 거기에 따라와야 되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는. 그리고 내가 말하는 모든 것도 뭡니까? 내가 잘 되는 거야. 내가 잘 되는 거야, 사실은. 내가 말하는 모든 것들은 blessing이죠. 어느 순간부터 안 되더라고요, 이게. 이게 뭐지? 그때 깨달았어요. 그때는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데 사랑 그게 안 믿어져. 믿음 아니야. <laughs> 믿음 아닌가? 왜 사랑이지? 이 정도였어요. 깨달았어요. 임마누엘만 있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통하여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말하는 대로 된다고 하는 것은요. 그 속에는 믿음의 말인가 지금 그 속에는 뭡니까? 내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하나님을 말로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내 말한 대로 컨트롤 당하면 그 뭐라 했어요? 신앙이 아니라 했지 않습니까? 위험한 신앙이에요. 미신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말이 중요하지만 정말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심이 중요한 건 사실은 중심이. 근데 처음에 왜 됐을까? 처음에는 당연히 하나 하시죠. 왜 그럴까요? 그래야지 하나님 믿으니까. 그래야 하나님 믿으니까. 살아계시구나 막 확신이 생기니까. 근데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확신 생겨서 이제부터는 그게 아니라 어떻게? 내가 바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꾸기. 그때부터 뭐가 중요한 건? 말씀대로가 중요한 거예요. 말씀대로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래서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그랬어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말로 무엇인가 하나님을 움직이고 할 수 있다는 생각은 이거 잘못된 생각이고 위험한 생각이에요. 우리는 내 말의 중요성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함을 잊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요. 영어 성경이니까 이 God's word, 하나님의 말씀은 파워풀하고 alive하고 액티브하다 그랬어요.
여러분, 세상에서는요, 말하는 대로라고 얘기하지만 우리의 신앙은 말하는 대로에 머물러서 안 되고요, 말씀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잊지 마세요. 말하는 대로를 좋아하는 건 아직도 유아기 신앙인 거예요. 더 다음 단계로 들어가는 것은 안 돼. 안 되는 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때부터는 아, 그렇구나. 내가 말하는 대로 하나님 움직여주신 분이 아니라 말씀대로 내가 움직여야 되는구나. 내가 변해야 되는구나.
아멘.
따라합시다. 말하는 대로가 아닌
말하는 대로가 아닌 말씀대로.
말씀대로. 세상은 말하는 대로라고 계속 주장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나실인이 뭐 나실인. 나실인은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 나실인은 뭐 세상과 분리된 사람들. 세상은 다 대세로 말하는 대로 따라가지만 우리는 영적인 나실인 우리는 그 속에서 말씀대로, 말씀대로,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말씀대로. 성경 보세요. 다 결국은 말하는 대로가 아니라 말씀대로 되는 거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빛이 있으라. 창세기 시작 아닙니까? 빛이 있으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대로 되는 거 아니에요? 결론입니다. 자, 13장을 읽어보면서 느낀 것이 이거예요. 모든 것이 다 무너진 상황, everything is broken. 모든 것이 다 무너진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아멘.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 어디 하나 소망 없는데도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플랜을 가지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플랜은 뭐냐? 내 방법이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 나는 급한데 드디어 때가 왔군요. 나 급한데 하나님은 천천히, 천천히. 나는 급한데 하나님은 천천히. 절대 하나 서두르지 않아요. 우리가 믿을 것은 우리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 시간입니다. 나는 급하지만 하나님 급할 게 없어요. 나는 조급한데 하나님 조급하지가 않아요. 내 시간이 하나님 시간, 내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말하는 대로라고 믿는 세상 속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 나실인, 영적 나실인들은 말씀대로를 붙들고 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13장을 우리가 보면서요. 야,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계시가 임했어요. 마노아의 아내에게. 그래서 태를 열었어요. 애를 못 낳은 여인에게. 그리고 남편에게도 그 메시지를 보여주고 마치 예수님처럼. 예? 와, 어마어마한 탄생의 이 비화를 보면 태어날 때부터 대단한 사람이 삼손 아닙니까? 뭐 태어나서도 성령, 마지막 절에 보니까 성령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자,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였더라. 와, 이거 보면 그 다음부터는 이 삼손은 앞으로 그냥 어마어마한 사람이 될 것 같아요. 왜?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구별되었으니까. 근데 14, 15, 16장의 내용을 읽어보면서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로 이야기가 전개되어집니다. 야, 기대를 한 몸에 받고 막 이렇게 어마어마한 축복 가운데 태어난 삼손. 그런데 그의 인생은 우리가 예상하는 것과 전혀 다른 부분으로 갑니다. 여기서 뭘 느낄까요? Blessing이 아니라 blesser구나. 결국은 이게 받은 거잖아요. 이 삼손이 받은 것은 이 blessing은 어마어마한 거 사실은. 근데 결국은 그렇게 많이 받았지만 결국은 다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14, 15, 16장 통해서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blessing이 아닌 blesser가 중요하다. 또 또 깨닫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를 자랑하는 것은요, 언제든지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것은 그 복을 주신 blesser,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이게 소망입니다. 소망입니다. 어떤 절망의 순간에도요, 다 이런 순간에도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반드시 찾아오십니다.
아멘.
반드시 건지십니다.
아멘.
그리고 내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되 끝까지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천천히라고 조급해하지 마세요. 다급해하지 마세요. 어느 세월이라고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줍니다.
아멘.
그리고 가장 하나님 하신 일은 완벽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끝까지 그렇기 때문에 결과인 blessing이 아닌, 조급하면 뭐예요? Blessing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결과의 blessing이 아닌 blesser를 붙잡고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말하는 대로의 신앙에서 말씀대로라고 하는 성숙이 일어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13장을 통해 또 배웁니다. 어떤 순간에도, 어떤 절망의 순간에도, 어떤 낙심의 순간에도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찾아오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소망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절대 서두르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셔서 조급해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믿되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믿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라고 하는 세상 속에서, 말하는 대로라고 하는 세상 속에서 말씀대로의 신앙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